또 한 잔 먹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혹시 지금 잠깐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?
네. 이준석 대표하고요. 네.
갑자기 훅 한번?
아, 전화 연결을 스피커폰으로 한번 해놓을까요?
예, 예,
영상통화는 지금 뭐 어떻게 했을지 모르니까.
예. 예, 예.
아, 대표님 부득이하게 전화드렸는데 전화통화 잠깐 가능하신가요? 한 뭐 이, 삼 분.
예, 가능합니다. 예, 예.
예, LG헬로비전 박건상 기자님인데 한번 인사 나누시죠.
아, 예.
네.
예, 안녕하십니까?
아유, 예, 박 기자 안녕하십니까.
아, 예. 진짜시죠?
예, 맞습니다. 예.
어, 목소리 비슷한 이런 분 아니시죠?
예, 지금 순천에서 지금 아이들 가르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아, 요즘 그 순천에 계신 거예요?
예. 예, 예, 순천에 있습니다.
아, 그 순천에는 어, 무슨 일로?
제가 그, 뭐, 이제 잠시 시간을 보내려고 이제 지방에 내려와 있으려고 하는데, 경상도가 있으면 제가 경상도 출마하려고 한다는 얘기가 나올까봐 전라도 와 있고, 와 있는 김에 제가 여기서 아이들 모아서 지금 이제 무료로 가르치는 교육봉사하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예. 예. 아, 그러시구나. 저 우리 강대기 변호사하고는 좀 어떤 인연이세요?
아니, 저랑 동지적 관계입니다.
아, 동지죠?
<laughs>
네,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. 예.
같은 꿈, 예.
예. 아니, 제가 옛날에 제가 이제 대표할 때부터, 뭐 그 전부터도 교류가 있었지만 대표할 때 보면은 정책 공모전 같은 거 하면은 또 아주 우수한 정책으로 참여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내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뭐 강원도를 대표하는 우리 당 인재입니다.
예, 예. 음, 예, 예.
그냥 한마디로.
아, 혹시 갑자기 훅 들어가는데 언제 한번 시간이 되시면 저희 원주의 오픈 스튜디오에서 저희 술 한잔 하시면서 주주포차 나오실 생각 있으실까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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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, 원주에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
감사합니다. 저 항상 건강하시고요.
예, 예, 예.
잠시만요.
예, 예, 대표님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
순천에서 예, 아이들 잘 가르치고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이게 정...